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종목 셀트리온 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18일 오늘 셀트리온의 현재 주가는 15만 7,100원, 전일 종가 대비 약 1.3% 하락한 가격권에서 거래 중에 있습니다. 지금 셀트리온 차트를 보면은 주가 흐름 솔직히 좀 답답하죠. 제대로 된 반등도 없이 다시 또 내려가는 주가. 지금 이 하락이 단순한 눌림목인지 아니면 더 깊은 조정의 시작인지 많이들 좀 신경이 쓰이실 텐데, 오늘 영상에서는 해당 내용 차근차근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최근 주가 흐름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 15만 7,100원, 4월 초에 비하면요 마이너스 10%가량 하락을 했고요. 3월 초 고점 19만 2,900원에 비하면 18% 이상 빠졌습니다. 지금 이 모습을 우리가 단기적인 흔들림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니면 뭔가 우리가 미처 모르는 어떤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걸까요? 지금 차트상으로는요, 5일선, 11선, 21선, 61선, 121선 전부 다 하방이에요. 완전 하락 추세의 정석 패턴이죠. 최근에 이렇게 반등을 시도하다가 다시 하락 흐름을 꺾이면서 가짜 반등이라고 하는 말도 나왔습니다. 특히 중요한 지점은 52주 저점 15만 2,900원이에요. 지금 주가랑 한 4, 5천원 정도 얼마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근데 이 지지선까지 깨지면 다시 14만원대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아이고, 수급 상황은 더 안 좋습니다. 지금 외국인 기관 투자자 모두 지난 2주간 꾸준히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날짜만 보더라도요, 외국인은 14만 5천 주를 넘게 던졌고 기관도 11만 주 넘게 던졌죠. 이런 상황에서 지금 개인만 계속 주워 담고 있는데요. 이게 반등의 신호인지 아니면 덫인지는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조금 좋은 소식도 있어요. 긍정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나온 뉴스예요. 미국에서 바이오를 국가 전략산업으로 키우겠다라는 법안을 발의했고요. 중국 바이오 기업들에 대한 견제에 들어갔습니다. 특히 CDMO 관련해서는 한국이 반사이익을 받을 수 있다라는 분석이 있었죠. 셀트리온이 직접적인 CDMO 전문 기업은 아니지만 글로벌 공급망이 재편되며 분명히 긍정적인 파급 효과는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기대감 수준이라는 점 실적이나 구체적인 수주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솔직히 지금 셀트리온은요, 차트는 하락, 수급은 불안, 기대감은 멀리 있는 상태예요. 당장 다시 17만원, 18만원 회복을 하기는 어려워 보이고요. 단기적으로는 이 15만 2천원 지지선 확인이 먼저입니다. 그 이후에 실적 발표나 외국인 수급 전환 등을 보면서 접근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정리를 해보면요. 주가는 반등 실패 후 조정 중, 외국인 기관 수급은 연속 순매도, 기술적 지표는 아직 하락 추세, 미국발 정책 모멘텀은 중장기 테마로 기대 가능. 네, 따라서 지금은 성급한 진입보다는 이 지지선을 확인한 후에 들어가는 게 더 안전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계속해서 셀트리온과 관련한 각종 뉴스, 이슈, 재료, 일정 등의 정보들, 그리고 주가 모니터링을 통한 매매 타점, 대응 전략 등에 대한 내용들은 제가 카카오톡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실시간 정보, 대응 놓치지 않고 체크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카카오톡 소통방 입장 신청 방법은요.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7913-1671 여기로 숫자 5번 또는 종목명 메시지 남겨주시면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카카오톡 소통방에서는요, 단순하게 종목에 대한 이 브리핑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요즘 시장을 보면은요, 반등이 안 나오는 시장이 아니다 보니까요. 이게 눈으로 볼 때 또 좋은 종목도 많고 하고 싶은 종목도 많고, 조기 대선과 관련해서 뭐 정치 테마니 정책 테마니 엄청난 변동성 보여주면서 상한가를 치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리고 또 상한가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좋은 상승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가는 그런 종목들도 많고요. 자, 이런 시장에서 우리 LS 머티리얼즈만 들고 가만히 손가락 빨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요. 단타로 수익 좀 챙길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들 추천까지도 드리고 있습니다. 나도 단타 종목으로 재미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메시지 남겨주시면 카카오톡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메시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 조기 대선 정책 테마주, 대선 테마주 수익을 두둑하게 챙겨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종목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4월 4일 윤석열 전 대통령이 헌법재판소 재판관 8대0 전원 일치로 탄핵 선고를 받고 대통령직에서 파면되었습니다. 파면 확정과 함께 조기 대선이 확실시 되면서 대선 때마다 등장하는 정치인 관련주, 정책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치 테마주들이 요동치는 지금 투자자들의 시선은 단 하나. 이번 대선에서 과연 어떤 종목이 진짜 수혜를 볼까?
네, 이번 대박주로 준비한 종목이 바로 그 종목입니다. 정치적인 변수가 클수록 테마주는 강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유력 정치인이 부상하거나 조기 대선 흐름이 감지되면 시장은 관련 종목을 먼저 움직입니다. 이미 과거 여러 사례가 이 점을 증명을 했죠. 이런 시기에 정치 인맥 또는 정책 수혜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이 급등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기존에도 정치 테마주로 간간히 거론되어 왔습니다. 경영진의 인적 네트워크가 주요 정치인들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추정도 있고, 특히 변화하는 정치 흐름 속에서 수면 위로 다시 떠오르고 있는 종목입니다. 무엇보다 유통 물량이 적고 시가총액이 크지 않아 자금이 몰릴 경우 단기 급등 탄력이 크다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정치 이슈가 부각될수록 대장 테마주로 주목받을 성이 큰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단기 테마 외에도요, 이미 본업, 업종 내에서 안정된 실적 흐름을 바탕으로 하고 있어 급등 후에도 비교적 안정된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테마 그리고 기본기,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췄다는 겁니다. 정치 이벤트가 다가올수록 이 종목에 대한 기대감은 더 커질 겁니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정치는 늘 불확실하지만 시장은 그 불확실성을 기회로 바꿉니다. 조기 대선이라는 키워드, 그리고 시장이 주목하는 숨은 수혜주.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조용한 매수 구간일지도 모릅니다. 정확한 종목명과 매수 타점, 대응 전략을 통해 이번 조기 대선 시즌에 큰 수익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전화번호 010-7913-1671로 대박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종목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